Tell us, what's changed, Arthur?
Well, I'll tell you what's changed. I'm not alone anymore. That's what we should be talking about.
전세계 박스오피스 십억 달러, 전세계를 열광하게 만들었던 그 영화 조커 폴리아데가 그 뚜껑을 열었습니다. 네, 저는 조금 일찍 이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사실 할 말은 많지만 다 할 수 없는 노스포 리뷰라 오늘은 이 영화를 보고 제가 느낀 간단한 후기, 관전 포인트, 그리고 이 영화를 꼭 IMAX에서 봐야 하는 이유까지 싹 다 풀어볼게요.
I want to see the real you.
영화는 전작인 조커로부터 이 년 후 아캄 수용소에 갇혀있는 아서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Let's go, boys. It's showtime. Wakey, wakey.
Hey, Fleck, you got a joke for us today?
그의 삶은 그 어느 때보다 무기력하고 그 어느 때보다 피골이 상접해 있으며 간수들에게 끊임없는 조롱을 받고 있었기에
How about you, Arthur? Do you still think you're a star?
끊임없이 이어져왔던 그의 웃음 발작마저도 이젠 온데간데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런 아서에게 내려온 빛 한 줄기, 리 퀸젤과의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되고
I haven't done anything with my life like you have.
아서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Sing hallelujah, come on, get happy. Get ready for the judgment.
어, 사실 여기까진 모두가 예상했던 흐름이었고 이후 그가 퀸젤을 만나 변화하는 과정들, 다시 한번 그가 벌이게 될 충격적인 사건들, 다시 등장할 진짜 조커의 이야기를 기대했지만 이번 영화는 전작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전혀 다른 결의 영화, 예상 외의 흐름을 이어나갑니다. 전작은 아서가 조커가 돼가는 모습을 그려냈다면 이번 영화에선 자신을 집어삼킨 그림자 사이의 갈등, 또 끊이지 않는 그의 망상과 더 깊어진 절망, 우울감을 그려냅니다. 그의 무기력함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고 퀸젤을 만나며 서서히 사라지는데 영화 전반엔 아서의 노래, 그만의 세레나데가 깔리고
For once in my life, I have someone who needs me.
중간중간 등장하는 널찍한 IMAX 화면비, 아이맥스에서만 볼 수 있는 광활한 장면들이 등장하고 귀를 때려박는 IMAX 사운드, 노래 하나하나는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전작에서 자신의 감정을 춤으로 표현했다면 이번 영화에선 이걸 모두 노래로 표현하고 이 방식이 굉장히 새롭게 느껴집니다. 뮤지컬 영화인 레미제라블, 위대한 쇼맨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보여주고 이 과정에선 아서와 조커 사이에서의 갈등, 칠흑 같은 상황 속 아서의 미묘한 감정선과 그의 아름다운 비극을 새로운 형태로 그려냅니다. 이번 영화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준 가가, 할리퀸을 새롭게 재해석한 가가는 매력적이고 두 배우가 보여준 최고의 퍼포먼스, 둘만의 특별한 케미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단 일 편을 너무 재밌게 보고 카타르시스를 느꼈던 분들, 일 편의 분위기와 흐름을 기대하셨다면 이번 영화는 상당히 다른 분위기, 상당히 다른 흐름으로 조커를 보여주기 때문에 또 다른 방식으로 충격을 주고 아예 정반대의 감상을 느꼈습니다. 그만큼 이번 영화는 아서의 내면적 망상과 현실, 전편에 이어 조커를 우상하는 수많은 군중들, 고독에서 그를 구원해준 퀸젤 사이 진짜 나는 누구인가 에 대한 끊임없는 물음표를 던지고 미친듯이 범죄를 저지르는 조커의 이야기가 아닌 그야말로 불안함으로 휘청이는 아서의 이야기가 중심이 됩니다. 전작을 통해 아카데미, 골든글로브, 크리틱스 초이스까지 휩쓸었던 호아킨의 미친 연기는 여전하며 그와 엄청난 호흡을 보여준 가가의 존재감, 가가는 정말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가 빛을 발하고 영화를 뒤덮고 있는 훌륭한 미장센, 가가의 피아노 연주, 조커의 탭댄스, 또 아서의 마지막 고백 장면 또한 굉장히 긴 여운을 주었고 무대를 장악하는 두 배우의 앙상블 또한 이번 영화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묘미가 아닐까 라는 감상도 들었습니다. 저는 이번 영화를 용암에 용산 아이맥스를 통해 관람했는데 이번 영화를 꼭 IMAX로 봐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 이번 영화의 촬영은 IMAX 인증 디지털 카메라, 전작인 조커를 촬영했던 아리 알렉사 육십오, 또 아리 알렉사 엘에프 모델로 촬영되었고 총 백삼십팔 분의 러닝타임 중 무려 오십사 분 분량의 IMAX 화면비를 선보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상영관보다 이십육 퍼센트 더 많은 영상을 무려 오십사 분 동안 일 점 구공 대 일 화면비로 즐겨볼 수 있다는 거. 네, 개인적으로는 IMAX로 봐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사실 이렇게만 보면 크게 와닿진 않기 때문에 전 그래도 이 영화를 두 번은 봐야 될 것 같아서 집 앞에서 N차를 때려보았습니다. 와, 정말 역체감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싶을 정도로 비교가 무색할 정도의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이 영화는 IMAX로 봐야 온전히 보이고 또 들리고 비로소 영화가 완성된 것 같다라는 느낌. 일반관과 비교해보면 정말 another level이었던 것 같고요. 만약 조커 볼 건데 어디서 볼까? 라고 묻는 친구가 주변에 있다면 주저없이 IMAX 예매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이 조커란 영화를 IMAX로 볼 수 있다는 게 황홀하달까요? 그만큼 아이맥스는 압도적으로 뛰어난 화질, 일반관에선 느낄 수 없는 소리의 깊이, 아이맥스만의 몰입감을 극에 달하게 만들며 아이맥스만의 특화성을 훌륭하게 표현합니다. 어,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설명드리면 이번 영화엔 주로 아서의 망상 장면, 노래 장면, 그렇지 않은 일반 장면들로 이루어지는데 IMAX 화면비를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준 건 망상씬, 의식의 흐름대로 이어지는 여러 시퀀스 속 그야말로 차력쇼를 보여주고 있는 호아킨의 연기는 이 IMAX 화면을 만났을 때 훨씬 더 직관적이고 단조로울 수 있는 미장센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또 영화의 주요 무대가 되었던 법정씬, 조커가 돼 법정을 개판으로 만들고 그야말로 법정을 자신의 무대로 만들었던 그 장면.
I am free!
이 마지막 법정 폭발씬에선 야, 그래, 이건 IMAX로 봐야지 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의 눈뽕, 귀뽕, 영화의 마지막에 묵직한 한 방을 보여줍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IMAX의 몰입감이 개인적인 영화의 아쉬움을 보완해 주었고 그동안 내가 좋아했었던 조커를 이 조커의 결말을 IMAX 화면으로 최고의 퀄리티로 즐길 수 있어 다행이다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영화의 스토리와 관계없이 이 IMAX 촬영씬들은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하고 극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최상의 퀄리티를 제공하기 때문에 다소 이번 영화의 평가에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도 이 시각적인 즐거움만큼은 꼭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그래도 눈호강만큼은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아이맥스관에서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려 오 년 만에 돌아온 속편, 개인적으로 호아킨이 연기하는 조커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점, 또 이쪽 분야 최고의 베테랑 가가와의 환상적인 앙상블까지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큰 의미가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조커 폴리아데는 바로 지금 아이맥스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She's really something.
It's just us now.
끝!